최근 연예계에서 가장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는 배우 이세영이 빅데이터 배우 브랜드 평가에서 9주차 1위에 오르며 그녀의 눈부신 활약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번 평가는 다양한 지표를 기반으로 한 종합적인 분석을 통해 이루어졌으며 이세영은 강력한 영향력과 높은 인기를 바탕으로 정상에 올랐습니다. 이세영은 이번 주 평가에서 보도 건수, 열독률, 독자 추천, 기사 댓글, 리트윗, MSN 좋아요, 스타 서베이, 기사 후원 등 여러 지표에서 높은 점수를 획득했습니다. 특히 스타 서베이에서의 압도적인 득표수는 그녀가 대중들 사이에서 갖는 높은 인기와 영향력을 증명하는 강력한 지표로 작용했습니다. 이세영의 이러한 성과는 그녀가 최근 참여한 작품들에서 보여준 탄탄한 연기력과 대중과의 소통 노력이 결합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배우로서의 꾸준한 성장과 발전을 통해 이세영은 다양한 캐릭터와 장르를 넘나드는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선보이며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세영은 SNS를 통한 적극적인 소통으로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있으며 그녀의 진솔하고 친근한 이미지는 더욱 많은 팬들을 끌어들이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노력은 이세영이 빅데이터 배우 브랜드 평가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세영의 브랜드 가치 상승은 광고주들에게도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높은 대중적 인지도와 활발한 팬덤 활동은 이세영이 광고 모델로서 갖는 매력을 배가시키며 그녀를 통한 마케팅은 브랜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 이세영이 어떤 작품을 통해 우리에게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녀의 행보에 대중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이세영에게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배우 브랜드 평가에서 이세영이 무려 12번이나 정상의 자리에 오르며 그녀의 놀라운 영향력과 인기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세영은 다양한 매체와 채널을 통해 수집된 대규모 데이터를 분석하여 집계된 브랜드 가치 평가에서 뛰어난 성적을 거두며 배우로서의 탄탄한 입지를 공고히 했습니다. 이세영의 이러한 성과는 그녀가 지난 몇 년간 보여준 연기력과 대중과의 꾸준한 소통, 그리고 끊임없는 자기개발이 합쳐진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장르의 작품에서 깊이 있는 연기를 선보이며 평단과 대중 모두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이세영은 단순히 연기력만으로 정상에 오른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며 SNS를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고 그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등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합쳐져 이세영은 단순한 배우를 넘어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스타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세영은 광고계에서도 매우 각광받는 인물입니다. 그녀의 높은 브랜드 가치는 많은 기업들이 그녀를 모델로 선정하는 주요 이유 중 하나로 이세영이 등장하는 광고는 높은 관심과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며 그 효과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세영은 자신만의 색깔과 개성을 살린 연기로 우리에게 더 많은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녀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작품과 활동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그녀의 행보에 더욱 주목해보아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세영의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을 기대하며 그녀가 앞으로도 빛나는 활약을 이어가길 응원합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